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홍입니다. 제가 저번에 허리의 주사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와 협착증의 주사 치료는 다르다. 왜냐하면 주로 디스크는 염증성 반응이 많기 때문에 그에 맞는 주사 치료를 쓰고, 협착증은 염증이 아니라 이렇게 신경이 눌려져서 생기는 것 때문에 그쪽을 이렇게 좀 열어주고 풀어주는 약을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간혹 오신 분들이 주사 치료를 이제 도대체 몇 번을 해야 되냐, 여러 번 해도 상관없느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사 치료에는 우리가 평생 써도 괜찮은 약도 있고 또한 1년에 몇 번 제한된 약이 있는데, 대개 이제 염증성 질환을 치료하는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알고 있는 그 스테로이드를 거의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제한이 있죠. 그래서 보통 병원에 가면 이 약은 1년에 3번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주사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는 안에 사용하는 약물 때문에 우리가 제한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제 우리가 협착증에 치료하는 같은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안 쓰고 그걸 넓히는 약만 쓰기 때문에 실제는 여러 번 사용해도 많이 사용해도 몸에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치료해서 만약에 반 이상이 좋아지면 이제 그 다음 치료는 우리가 실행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상세판이라고 한번 치료해도 안 되면 그 다음 치료하면 되겠지, 그 다음 치료하면 되겠지, 이렇게 어떻게 말하면 쓸데없이 이렇게 세 번까지 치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주사 치료를 만약에 이제 한 번을 시행해서 좋아지면 그 다음 치료를 진행하면 되지만, 만약에 첫 치료에서 큰 효과가 없으면 그 주사 치료는 그 다음 해도 별 효과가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빨리 다른 방법으로 치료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주사 치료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가 나타나는가 하면, 예를 들어서 디스크인 경우에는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분명히 쓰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화학적으로 염증성 반응뿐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신경이 눌려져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치료를 해도 통증이 거의 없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먼저 그 MRI를 같은 정밀 사진을 보면, 아, 이분은 주사 치료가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치료해도 당연히 효과가 없겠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처음부터 주사 치료는 효과가 없을 것이고 그 다음 단계로 치료하는 것이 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것, 협착증의 경우에는 제가 스테로이드를 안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협착증은 염증성 반응이 거의 일어나지 않고 평상시 이래 앉아 계실 때는 크게 안 아프다가 일어서서 걸어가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혈관이 특히 정맥 같은 게 이렇게 부풀어져서 신경을 압박해서 아픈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신경 나가는 구멍이 이렇게 좁아져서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그쪽을 좀 넓혀주는 주사 방법을 쓰는데, 주사를 방법을 썼는데도 효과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왜 그런가 하면 그쪽으로 좁아진 부위에 약물이 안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다음에 또 약물을 넣어도 절대로 효과가 없습니다. 그 원하는 위치에 넓어지질 않으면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디스크나 협착증에 이렇게 주사 치료가 아주 좋은 치료입니다. 잘 듣는 분들은 한두 번 만에 거의 완치가 다 됩니다. 그러나 안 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여러 번 치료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협착증 같은 경우에 사용한 약물은 여러 번 치료해도 전혀 상관이 없고, 반대로 이렇게 디스크 같은 경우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횟수를 제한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3번까지 해본다 이거는 아닙니다. 첫 치료 효과가 있으면 그 다음 계속 치료를 하지만, 첫 치료가 효과가 없으면 반드시 다른 방법, 그 다음 단계에 치료하는 것이 옳은 방법입니다. 네, 오늘은 협착증과 디스크에서 과연 주사 치료를 몇 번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